자, 오늘은 중학교 3학년 2학기 수학 길이와 넓이 구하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삼각비의 활용해서 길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 등 우리가 다양한 삼각형에서 그 길이를 구해봤는데, 오늘은 그에 이어서 삼각형의 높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고, 그리고 오늘은 새롭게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삼각형의 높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먼저 삼각형 ABC에서 한 변의 길이 A와 양끝각인 각 B와 각 C의 크기를 알 때 우리는 여기에서 높이 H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때 높이 H는 일단 이 삼각형을 한번 볼까요? 삼각형 ABC에서 한 변의 길이인 A를 알고 양끝각인 B와 각 C를 알 때 우리는 높이 H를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어떻게 구할 수 있냐 하면 총 두 가지의 경우로 나뉘는데, 첫 번째는 그 주어진 각이 둘 다 각 B와 C가 둘 다 예각인 경우와, 두 번째는 주어진 각 중 한 각이 각 B나 각 C 중에 한 각이라도 둔각인 경우에, 이렇게 두 가지에 따라서 나뉠 수가 있는데요. 먼저 주어진 각이 모두 예각인 경우를 한번 보면 일단은 우리가 직각삼각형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죠. 그러면 우리가 이 직각삼각형 두 개로 나눌 수 있고, 그러면 그 이론에서 이 각 A를 각 X도와 Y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각 X도는 90도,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이 두 각의 합이 90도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러면 여기 각이 99B도니까 즉 이 X의 도는 X도는 즉 90-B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또한 Y도 같은 맥락으로 90- 각 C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변 BD와 변 CD의 길이를 각각 구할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바로 지난 시간에 배운 삼각비를 활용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이 삼각변의 길이는 탄젠트를 사용해서 탄젠트 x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, 여기 이 선분 AD의 길이가 h이기 때문에 h 탄젠트 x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선분 BD의 길이가 h 탄젠트 x가 되는 것이고, 이 선분 CD의 길이도 같이 여기서는 여기 각도가 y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탄젠트 y, 그래서 h 탄젠트 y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즉, 이 선분 BC의 길이는 A가 되고 이 A의 길이는 h 탄젠트 x 플러스 h 탄젠트 y가 되겠죠. 그러면 h 곱하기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가 a라는 걸 알 수 있고, 우리가 여기에서 구하는 것은 h이기 때문에 h를 구하려면 곱하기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분의 1을 각각 곱해주면 h의 값, 즉 삼각형의 높이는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분의 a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주어진 각이 모두 예각인 경우에는 이렇게 각각 이 선분 BD와 CD의 길이를 탄젠트를 사용해서 구한 다음에 그것의 그 길이의 합이 A이고, 그로 인해서 우리는 높이 H를 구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두 번째는 주어진 각 중 한 각이 둔각인 경우입니다. 이 삼각형을 보면 각 C가 여기서 둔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럼 여기에서도 아까 배웠던 것처럼 일단 이 각 X도는 90- 각 B도이고 그 다음에 Y도는 90도- 각 A, C, H 이만큼의 각도를 빼준 값이 총 180도에서 이 Y도의 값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Y는 90도- 각 A, C, H이고, 그럼 이제 우리가 이번에는 선분 BC를 우리가 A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한 변의 길이인 A를 알고 있을 때, 그럼 우리는 선분 BH의 길이를 구하고, 그러면은 우리가 선분 이 A의 길이를 이 전체 선분 BH의 길이에서 CH, 선분 CH의 길이를 한 것은 뺀 것은 선분 BC의 길이, 즉 A가 나오기 때문에 그것으로 이번에도 높이 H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선분 CH의 길이와 BH의 길이인데, 먼저 CH의 길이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여기 값이 y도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탄젠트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먼저 이 그림을 보면 주어진 각 중 한 각의 둔각인 경우, 여기서는 각 C가 둔각인데요. 여기서 삼각형 AC, 삼각형 ACH를 보면 우리가 여기 각도 Y는 Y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 각 A가 각 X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여기가 CH라는 것을 알 수 있냐면, 여기 이 각도가 y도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그럼 우리가 여기서 탄젠트 y를 구한다고 하면 탄젠트 y는 이 높이인 h분의 어떤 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이 탄젠트 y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h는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h가 있어야 약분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탄젠트 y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h 탄젠트 y가 나오는데, 즉 탄젠트 y는 h분의 여기 선분 ch의 길이인 h 탄젠트 y여야지 서로 약분이 되어서 이 탄젠트 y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선분 CH의 길이를 h 탄젠트 x, 아, 선분 CH의 길이를 h 탄젠트 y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똑같은 방법으로 이 각도 각 A를 우리가 x도라고 할 때, 그러면 우리가 같은 방법으로 탄젠트 x는 h분의 어떤 수이겠고, 그럼 이번에도 이 네모의 값은 약분이 돼야 되기 때문에 h 탄젠트 y, h 탄젠트 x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약분이 되어서 h 탄젠트 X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선분 BH의 길이를 H 탄젠트 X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그럼 우리는 선분 A의 길이, 즉 BC의 길이는 H 탄젠트 X 마이너스 H 탄젠트 Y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? 그러면 이번에도 여기 양변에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분의 1을 각각 곱해주면 우리는 H의 값, 즉 삼각형에서 이 높이의 값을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분의 A의 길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주어진 각이 모두 예각인 경우와 둔각인 경우로 나누어서 우리가 어떻게 구하는지를 배워봤는데요. 어쨌든 여기에서는 예각이기 때문에 그냥 이 삼각형 자체에서 우리가 탄젠트 삼각비의 값을 구해서 h 탄젠트 x와 h 탄젠트 y의 값을 구해서 삼각형의 높이를 구한 것이고, 여기에서는 직각삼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삼각형 안에서 이 삼각형을 또 나누어서 직각삼각형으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이만큼의 넓이를 추가해서 우리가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삼각비를 활용해서 높이를 구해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삼각형의 길이 구하기가 끝났고, 자, 이제는 삼각형에서 삼각비를 활용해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요. 이번에는 각 비가 예각인 경우와 각 비가 둔각인 경우로 나뉩니다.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, 먼저 삼각형 ABC에서 두 변의 길이와 A 그리고 C와 끼인 각, 그 각 B의 크기를 알 때 우리는 넓이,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를 알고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그 끼인 각의 크기를 알 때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데요. 먼저 그 각 B의 크기가 예각일 때, 둔각일 때로 나눌 수 있지만 이번에는 먼저 예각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삼각형을 딱 보면은 여기 선분 AH의 길이가 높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선분 AB의 길이가 C, 선분 BC의 길이를 A라고 놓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H의 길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. H의 길이는 바로 C sin B인데요. 우리가 sin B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C에다가 sin B를 곱한 값이 선분 H의 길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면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을 하죠. 그렇기 때문에 2분의 1에다가 밑변의 길이인 H의 높이인 H를 곱해주는 것은 선분 이 H의 길이는 C sin B이기 때문에 넓이, 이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AC sin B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각 B가 예각인 경우에는 이 선분 H의 길이가 어떤 것인지 한 번 더 나타내주고 그것을 우리가 여기 공식에다 대입을 해주면 넓이는 2분의 1 AC sin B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같은 방법으로 각 B가 둔각인 경우입니다. 이번에는 각 B가 둔각인 경우 삼각형 ABC의 넓이를 한 번 더 구해볼 건데요. 여기에서도 똑같이 H의 값을 먼저 구해줘야 합니다. 근데 아까 전에는 H의 값이 C sin B였는데 우리가 C sin까지는 맞는데 이번에는 각 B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 각 B의 값을 알지 못하죠. 그런데 우리는 그거 대신에 이만큼의 값, 여기 파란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값이 180도 마이너스 각 B의 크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각 B의 값을 넣어주는 대신에 여기서는 sin 180도 마이너스 각 B를 하면은 이만큼의 각도의 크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것이 즉 높이를 구하는 이 H에서 이 삼각형 AHB를 보면 우리가 이 각도인 ABH의 크기를 알고 우리가 H의 길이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H의 길이는 C sin 180도 마이너스 각 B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아까 전이랑 똑같이 여기에다 이제 2분의 1에다가 밑변의 길이에다가 이제 높이를 곱해줄 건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2분의 1 AC sin 180도 마이너스 각 B의 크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경우, 각 B가 예각인 경우와 둔각인 경우를 배워봤는데요. 그 사이의 각도가 사실 하나 더 있죠. 바로 직각인 90도입니다. 만약에 각 B가 90도라면 sin B가 1이겠죠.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90도로 서 있었다면 sin B가 당연히 1이 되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럴 때는 2분의 1 AC sin B인데 sin B가 1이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냥 2분의 1 AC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사각형의 넓이입니다. 우리가 사각형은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평행사변형에서 어떻게 넓이를 구하는지와 그리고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은 공식이 정해져 있지 않은 그러한 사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평행사변형 ABCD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인 A와 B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끼인각의 크기인 X가 예각일 때 넓이 S는 이라고 했습니다. 이때 넓이 S는 AB sin X라고 하는데요. 우리가 이것을 원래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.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는 이 선분 AB의 길이를 알고 우리가 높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높이를 구해야겠죠. 그러면 우리가 아까 높이를 구했던 것처럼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높이인 H를 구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 높이 h를 구해주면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먼저 이 h의 길이를 구해볼 건데요. 먼저 여기의 길이가 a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그러면 h의 값은 제가 잘못했고요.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우리가 크게 삼각형 두 개로 나누어서 그 삼각형의 각각의 넓이를 안 다음에 그 하나의 삼각형의 넓이를 안 다음에 곱하기 두 배를 해주면 우리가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누어 보면 먼저 삼각형 ABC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여기에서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여기서 솔직히 직각삼각형이 아닙니다. 근데 우리가 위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배웠고 우리가 각 x가 예각일 때라고 했기 때문에 각 b가 예각인 경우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그 방법을 활용해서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는 sin 2분의 1 AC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일단 곱해줘야 되고 AC sin B인데 여기서는 x의 크기이기 때문에 sin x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2분의 1 AC sin B라는 sin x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전부 길이가 a와 b이기 때문에 c가 아니라 그 대신에 b를 넣어줘서 2분의 1 ab sin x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게 삼각형 하나의 넓이라면 여기에다 곱하기 두 배를 해주면 평행사변형 ABCD의 넓이가 나오겠죠? 그러면 이렇게 서로 약분이 되기 때문에 이 사각형 평행사변형 ABCD의 넓이는 AB sin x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2분의 1, 2분의 1이 아니라 약분이 되었기 때문에 AB sin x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이렇게 크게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주고 한 개의 삼각형의 넓이는 우리가 그 각 B가 예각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넓이가 2분의 1 AC sin B라는 것을 활용해서 하나의 넓이가 여기선 2분의 1 A B sin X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것의 넓이의 두 배가 되기 때문에 AB sin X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마지막 한번 볼게요. 마지막은 사각형의 넓이입니다. 사각형 ABCD의 두 대각선의 길이가 AB이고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 X가 예각일 때 넓이 S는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 사각형의 넓이를 한 번에 딱 보면은 우리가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보던 평행사변형, 마름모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에 구할 수가 없어서 우리는 두 대각선의 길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두 대각선의 길이를 곱하면 이거보다 더 큰 우리가 사각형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이렇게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. 그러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사각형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이게 좀 이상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사각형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사각형의 넓이의 반이 삼각형 ABCD의 넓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큰 삼각형의 넓이는 A 곱하기 B, 즉 AB가 되겠죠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AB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사각형 ABCD의 넓이는 2분의 1 ABCD E F G H라고 하면 2분의 1 사각형 EFGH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그러면 우리는 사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보기 위해서 2분의 1 A B sin x 아까 그린 이 사각형 EFGH가 우리가 평행사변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아까 그림이 좀 이상해서 그렇지만 우리가 아까 전에 배운 이 평행사변형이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평행사변형 EFGH의 넓이는 우리가 방금 배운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방법을 사용해서 AB sin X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, 그것의 넓이의 반이 우리가 구하는 사각형 ABCD의 넓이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2분의 1을 곱해준 2분의 1 AB sin X가 사각형의, 여기서 사각형 ABCD의 넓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AB sin X이고 그것의 넓이의 반인 여기에서 2분의 1 AB sin X가 사각형의 넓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오늘은 삼각비를 활용해서 길이와 넓이를 구해봤는데요. 삼각형의 높이를 구할 때 우리가 그 주어진 각이 모두 예각인 경우나 아니면 둘 중에 하나가 둔각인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그래서 A 어쨌든 높이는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분의 a거나 아니면 둔각인 경우에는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분의 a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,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각 b가 예각인 경우에 2분의 1 ac sin b, 그 다음에 둔각인 경우에는 2분의 1 ac sin 180도 마이너스 각 b의 크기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, 마지막으로 사각형의 넓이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그냥 사각형의 넓이까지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. 오늘이 삼각비를 활용한 마지막 시간이고 다음 시간부터는 원과 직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수업 끝!